출산율 영 점 칠오 명, 사상 최저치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이는 줄어들고 있는데 키즈 시장은 오히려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거든요. 모두가 시장 축소를 예상할 때 취향 select shop으로 유명한 이십구 센티미터가 바로 성수동의 키즈 편집숍 이구키즈 성수를 오픈한 건데요. 대체 왜 이십구 센티미터는 지금 키즈 시장에 뛰어든 걸까요? 첫 번째는 텐 포켓을 가진 밀레니얼 부모 세대를 공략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이 하나를 키우는데 열 명의 지갑이 열린다는 신조어가 있죠. 이들은 가성비와 명품 대신 내 아이에게도 나만의 취향을 입히고 싶다는 욕구가 강합니다. 그래서 백화점 브랜드 대신 희소성 있는 컨템포러리 디자이너 브랜드를 찾아다니죠. 이십구 센티미터 키즈 카테고리 거래액이 일 년 만에 구백이십구 퍼센트나 성장한 것이 이 증거입니다. 두 번째는 성수동이라는 최적의 무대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성수동은 이십구 센티미터의 핵심 고객인 이공삼공 여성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쇼핑 공간이 아니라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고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며 입소문을 만들어내는 트렌드 생태계죠. 세 번째 이유는 오직 이십구 센티미터만이 할 수 있는 큐레이션 역량입니다. 입점 브랜드의 칠십 퍼센트가 오프라인 매장이 없는 희소성 있는 브랜드입니다. 고객들은 이구키즈를 통해 처음으로 브랜드를 경험하고 브랜드는 이십구 센티미터라는 플랫폼을 통해 오프라인으로 진출하죠. 오프라인에서 발견하고 온라인으로 편리하게 구매하는 새로운 쇼핑 경험을 만들어낸 겁니다.